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구원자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구원자가 이 세상에 태어나셨는데 그분이 곧 그리스도 예수, 우리의 주님이시다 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은 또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고 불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이 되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죄인이라고 하는 인간의 본질을 체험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다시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대신 갚아주셨다는 대속의 사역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믿고 예수 이름을 믿는 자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것입니다. 많은 전도자들이 이 진리를 지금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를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소식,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을 듣는 자는 누구든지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았던 죄를 자백하고 예수님을 믿기로 마음의 결단을 해야 합니다. 제발 예수님을 당신의 구세주로 영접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는데 사람들의 죄를 대신 갚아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육신을 입은 사람의 모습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죽게 하시기까지 해서 온 인류의 죄값을 대신 갚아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지옥에 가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자신의 죄를 대신 갚아주셨다는 복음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는 이 세상에서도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이요, 예수 믿지 않아서 심판을 받을 자는 이 세상에서도 지옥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더 늦기 전에 예수님을 당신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예수 이름을 믿으십시오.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라고 진실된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십시오. 노후 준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후 준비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 세상을 떠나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서 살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는 당신이 가장 현명한 사람입니다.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저와 함께 고백합시다. 이 영상 아래에 더 보기를 보면 믿음과 행함교회 예배 초대가 있습니다. 인터넷 줌을 통해서 세계 어디서나 함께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